자, A점과 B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는데 이 A랑 B가 지름의 양끝이 된다는 거죠. 그때 AB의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겠으니까 AB의 중점이자 원의 중심을 구해보면은요, 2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4, 2분의 4 더하기 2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점 좌표를 찾아보면은 1,3이다 라고 하는 원의 중심을 찾을 수가 있겠고, 자, 그 다음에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가 바로 지름이 됩니다. 이 녀석의 반이 반지름일 테니까 AB라고 하는 지름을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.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사용하면 되고요. X 빼기 x의 제곱이니까 36 플러스 y 빼기 y의 제곱이니까 4 해주신다면 이 녀석이 2루트 10이 됩니다. 루트 40이니까. 자, 이건 지름이고요. 그렇다면 반지름은 루트 10이니까 r제곱 자리에는 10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제곱을 이용을 해서 x-1의 제곱에 플러스 y-3의 제곱은 10이다 라고 해주신다면 정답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